새우장 찬이 롤 이 대일 크랙 플레이 봤어? 찬이 브론즈 같다며요. 부럽다. 서포터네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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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?
아, 까비. 잡았다.
오?
나이스!
<laughs> 진짜. 야, 왜 이렇게 잘해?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나도 롤 좀 열심히 해야겠다. 이게 스탑 무빙 없는 자의 최후인 건가? 스탑이 있어야 되나? 스탑이 없어서 내가 이런 걸 거야. 그래요? 음, S를 바꿔줘? 하지만 이제 S 점멸이 아니면은 할 수가 없어. 이렇게 처음부터 했기 때문에 S 점멸이 아니면은 하루 종일 스탑만 하고 있을 거라고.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. 이것만 했기 때문에. F stop? 안 돼! F라는 건 누른 적이 없어. 아, F stop! 어? 여러분들 천재예요? 어? 천재인데? 에스디를 쓰고 있으니까 F stop으로 바꿔가지고 하면은 둘이 바꾸면 되잖아. 어? 할 일에 적어놔야겠다.